자, 이렇게 해서 이제 표준 라이브러리 함수도 있고, 이제 내가 필요한 함수들은 턱없이 부족하죠. 내가 만들고 싶은 함수는 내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합니다. 내가 만든다. 내가 만든다. 정의한다. 내가 필요한 함수가 표준 라이브러리 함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직접 만들어 써야 되겠죠. 자, 이렇게 써야 되고요. 일단 함수의 이름을 어떻게 잡을 거냐. 함수의 이름은 함, 함수는 어떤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동사를 씁니다. 동사, 동사. 물론 꼭 안 그래도 되지만 보통은 그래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따지지는 않지만 함수는 동사를 쓴다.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정해진 뭐 표준은 없기 때문에 알아서 하는데 보통 이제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씁니다. 자, 일단은 모두 소문자와 단어 사이에 underscore를 쓰는 방법이 있어요. 자, add 함수, 더하는 함수가 있죠? add 숫자를 더하는 함수다. delete name, 어, 이름을 어, 삭제하는 함수다. 에러를 체크하는 함수다. 이런 식으로 뭐 굉장히 이렇게 해서 underscore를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쓰고요. 사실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었어요. 이었다고 제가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도 이제 조금 잘 짜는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 뭐 이렇게 underscore 있고 이런 게 싫어서 저는 그다지 많이 쓰는 방법은 아닙니다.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써도 됩니다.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도 어, 제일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제가 보기엔 약간 좀 올드해 보여요. 이렇게 이제 소스를 작성을 하면. 근데 뭐 어쨌든 잘 짜는 소스들 보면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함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 의미가 바뀌는 부분은 대문자, 나머지는 소문자를 쓰는 거예요. add. 아까 add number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어, 여기 underscore를 안 쓰고 이렇게 n을 대문자로 써서, 자, 이런 것들을 낙타등 표기법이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낙타등 표기법. 근데 이제 소문자로 시작하는 것을 로어 소문자, 어, lower camel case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이거 소문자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대문자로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제 그걸 어퍼 케이스라고 한다 그랬죠. 대문자가 어퍼입니다. Upper camel case 방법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뭐 어떤 걸 써도 관계없어요. 그냥 다만 내가 프로그램에서 한 가지만 선택을 해야지 어쩔 때는 이런 거 썼다가 함수 이름을 이런 거 어째서 이런 거 썼다가 이렇게 쓰고 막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주로 이제 저는 여기 두 번째 거나 첫 번째 걸로 해서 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게 이제 두 번째가 최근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고요. 어, 첫 번째가 옛날부터 많이 사용했던 방법이에요.